안녕하세요, 박준영TV입니다. 오늘도 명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명품 리뷰가 뭐냐? 바로 오늘은 뭘 할 거냐? 현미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피부를 한번 볼 건데, 피부, 여기 현미경입니다. 이게 뭐냐고요? 이 현미경이고요. 제가 6학년 때 구암에 가서 직접 샀습니다. 아빠한테 돈을 좀 빌려가지고 용돈을 받아가지고 이거 샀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현미경 한번 볼 건데, 일단은 손부터 볼게요. 손. 이게 코로나가 좀 유행이잖아. 그러니까 손부터 볼게요. 손이 더러우면 씻어야 되니까 일단은 현미경 손부터 볼게요. 일단은 여기 좀 이렇게 하고, 어떻게 하지 이걸? 카메라 들고 있는데 잠시만요. 그냥 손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핸드폰을. 그럼 딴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또 준비해 놓은 게 좀, 잠깐만요. 준비해 놓을게요. 뭔가 좀 준비해 놓아야 돼서, 뭘 할지, 무슨 물건을 관찰할 건데, 일단은 뭘 할지 모르겠네. 여기엔 제 물건들이고, 일단은 아니다. 일단은 정리해 놓자. 이렇게 그냥 제가 어떻게 할까요? 일단 현미경으로 바닥 먼저 볼까요? 바닥에 한번 보겠습니다. 바닥에 먼지 있으면 안 되잖아요. 바닥 한번 볼게요. 어떻게 보냐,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봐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죠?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죠? 보이시죠? 바닥 보이시나요? 저 빛나는 거 그거? 이게 바닥입니다. 근데 좀 습기가 가죠. 그래서 나는 딴 걸 보겠습니다. 알림이 떴네요. 잠시만요. 저 이렇게 딱 보셨나요? 그러면 제 손도 보겠습니다. 일단은 손을 어떻게 하지? 일단은 한다. 하면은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? 아니 잠시만요. 아니 이게 손을 못 보겠다. 아니 옷을 보자. 옷. 제가 옷 보여드릴게요. 제 옷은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면 좋아요 한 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죠? 제 실 한 가닥 한 가닥 있어요. 그 옷에 실 한 가닥 한 가닥 있고요. 그러면 여긴 아니다. 그냥 뭐 방바닥 봤으니까. 자, 그리고 이 현미경 리뷰거든요. 근데 현미경 그 보는 것도 돼요. 왜냐면 이게 종이 영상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. 일단은 종이가 현미경 보면 어떻게 될까? 종이를 현미경으로. 아까 다른 종이 있죠? 그 부메랑 만들 때 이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 종이에다가 무슨 물질 놔둬가지고 딱 보면 진짜 세포들 다 보이겠는데? 아닌가? 그냥 하얗네요. 털 있고 그냥 하얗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치우고요. 그럼 이거는 그냥 현미경 바닥으로 두고, 야, 현미경 바닥이 옛날에 있었는데 일단은 그거는 어딘가 숨겨놔가지고 일단 아빠가 좀 그거 처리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하냐, 이제 제가 이제 뭐를 좀 만들었거든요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저희 미술학원에서 만들었을 거예요. 이게 좀 뭔지 감이 잡힐 거예요. 왜냐면 이게 거미를 만들었거든요. 거미를. 잘 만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표, 그리고 못 만들었다면 댓글에 좀 싫어요나 아니면 댓글에 좀 못 만들었다 그렇다 싶으면은 제가 더 좀 신경을 쓰겠습니다. 어제 이거를 개조를 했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만드냐면요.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왜 이 얘기를 꺼내냐? 바로 이거를 현미경으로 볼 겁니다. 진짜 거미 같나요? 여기 그 주황 색깔 여기 점 있는 데가 눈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뭐 주머니 같은 거고, 요렇게 삼각형 있는 거 되는 이게 그 8개 다이죠. 좀 징그럽다 생각하면은 그냥 빨리 넘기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다리고, 여기 앞에 이빨 보이시나요? 여기 딱 무슨 그 뭐 먹이 먹을 때 막 이거 쓰는데 일단은 현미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거미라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 이게 진짜 거미는 타란툴라거든요. 이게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상상을 좀 해봤어요. 일단은 잠시만, 이거 이게 왜 털이 있냐? 여기 안에 왜 털이 있냐? 왜냐면요, 이게 무슨 그거 그 털 있는 철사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털 있는 그 있잖아요. 털 있는 철사 같은 게 이름이 뭐였더라? 모른가 그 철사 있잖아요. 그 막 꼬아서 만드는 거. 공예 작품 만드는 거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만들었고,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. 됐네. 이제 됐습니다. 일단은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럼 다 봤습니다. 그러면 안녕!